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삼천리자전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삼천리자전거 거래량이 늘 터져줘도 상승 모멘텀이 오래 가지 못하고 자꾸 윗꼬리 길게 늘어지는 악성 매물이 좀 많은 종목이다 보니 눌림목 구간도 좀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거래량은 간간히 터져줬지만 사실 그에 따른 만족스러운 상승 모멘텀이 나온 적은 없어요. 정말 오랫동안 악성 매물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삼천리자전거 지금 요번 거래량이 N자로 터져주면서 상승 모멘텀을 조금 더 길게 바라볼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나와줍니다. 삼천리자전거 자체적인 사업적으로 아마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변화구에 따른 주가 변동, 세력의 수급, 과연 목표가까지 우리 주주님들이 이 모든 것을 알아가시면서 웬만하면 상승 모멘텀 제대로 잡아가실 수 있게, 이 종목 오랫동안 떨어졌던 종목이다 보니 정말 많이 오랫동안 지루하게 물려 계신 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 대부분이 웬만하면 손해 구간 좀 많이 많이 복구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정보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번 달 여러분을 위한 추천 종목 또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장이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리도 많이 오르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요즘에는 좀 수익보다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빵꾸난 계좌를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올 4분기 확신의 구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구원 종목이라는 말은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우리 여러분의 절망적인 계좌를 좀 구원해줄 수 있는, 구출해줄 수 있는 그 빵꾸난 계좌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정말 100% 확신의 수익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new 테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력 매집이 이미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 하나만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남은 2023년 4분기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모른다는 건 여러분이 검색 엔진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알 수 없는, 아직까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비밀리에 세력들끼리만 알고 있는 시크릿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올 하반기, 올 4분기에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조 단위의 M&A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단위의 M&A가 이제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 큰손 투자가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사 터지면 늦습니다. 여러분이 언론에 이 종목이 공개되기 전에, 이 테마 이슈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종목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던, 진짜 세력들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종목이란 말이야. 세력이 이 정도 물량 가져왔으면 정말 상승 모멘텀 어떻게 나올지 상상도 안 가실 거예요. 얘네도 5년을 기다렸는데 그냥 찔끔 올리고 말겠어요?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그냥 바짝 올랐다 무너지는 그런 위험천만한 종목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지금부터 똑바로 잘하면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거나 더 손해보는 일 없이 웬만하면 안전하게 머리 꼭대기 수익을, 머리 꼭대기 매도 타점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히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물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좀 주가는 약간 잠잠하죠. 세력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그리고 이 5년을 기다린 이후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올 연말 연시 절대 이 수익 놓치지 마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체, 지금 보이는 차트 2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막 500에서 1000% 상승 눈으로 보면 마치 퍼센테이지로 보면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만 해도 거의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나와줬잖아. 저점 매집 똑바로 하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기만 똑바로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님들도 남들만큼 돈 벌 수 있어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주주님들 작년부터 꾸준히 핫했던 요 금양이라는 종목 보시면 4,000원대에서 9만 원대까지 약 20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잖아. 결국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고 세력 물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목표 주가와 시나리오만 똑바로 확인하면 우리 주주님들 남은 3개월에서 4개월 안에 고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여러분 사실상 그래요. 사람 마음이 당장 이번 주에 막 이번 달에 팍팍팍 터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실 텐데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단 올 하반기 3, 4개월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면 고수익 보실 수 있게 저점 매집만 똑바로 들어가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중엔 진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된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이미 요 구간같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냥 꾸역꾸역 매수를 한다? 그냥 고점에서 물리기만 하고 뭐 수익 구간 별로 크지도 않고 여러분께 결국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문나기 전에 저점 매집 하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거니까, 제가 여기에 나열해드렸듯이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구미가 당기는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2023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수익 크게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와이프 가방값 하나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랑 카톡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저한테 그리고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4649-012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추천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적재적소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좋은 자리에 돗자리 펴실 수 있게 시나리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막 추워질 텐데 우리 여러분의 주식 계좌까지 차갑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 뜨겁게 시뻘겋게 달아오르게 만들어 드려야죠. 2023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하반기 추천 종목 제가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무료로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4649-0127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 갑갑하고 힘든 요 시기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이겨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삼천리자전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오전에 이제 VI가 발동이 되면서 좀 주가가 더 크게 튀어오르는 것도 있는데 사실 이런 차트적인 이슈보다는 자사 자체적인 이슈가 아무래도 세력 매집을 더 많이 끌어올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삼천리자전거 같은 경우 최근 10년 가운데 한 3년 정도를 제외하고는 매년 14억 원 안팎의 금액을 R&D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이에 매출에서 R&D가 차지하는 비중 역시 1% 초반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작년만 해도 요 R&D에 굉장히 많은 금액을 투자했어요. 한 13억 원 정도.
이 눈길을 끄는 부분은 이제 코로나19 팬데믹 기간에 사적 모임이 사실상 금지가 됐었잖아요. 그때 자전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고 이 덕분에 삼천리자전거 역시 적지 않은 반사 이익을 누렸음에도 이런 기술 개발, R&D 투자를 늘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삼천리자전거 그때 딱 정신을 차리죠. 현재까지는 그동안 진행해온 R&D 덕분에 중저가 자전거 시장에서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지만 이 전기 자전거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에 대한 경쟁력 제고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남은 수요마저 해외한테 뺏길 수도 있겠다 하면서 삼천리 자전거가 각성을 했습니다. 이 고정비 부담 해소로 수익성이 한층 더 개선된 만큼 앞으로 하반기부터 R&D 비중을 늘려서 사업 경쟁력 제고에 힘쓸 계획이라고 밝혔는데 삼천리 자전거의 유일한 단점이었던 R&D 투자 부족이 해소가 되면서 지금 현재 증권가와 세력들의 어마어마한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당장 10월 주가 시나리오, 아니 주말 지나고 당장 다음 주 주가 시나리오만 보셔도 기분이 꽤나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미공개 정보 파일 통해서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과 하반기 매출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우리 주주님들이 자꾸 주식할 때 짜증나고 불안한 이유가 뭐냐? 제가 누누이 얘기하죠. 몰라서 그렇다고. 여러분이 뭘 알아야 돈을 벌 수 있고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지조차도 몰라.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길잡이, 진짜 돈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좀 이번 기회에 깨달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개나 소나 다 보는 뭐 포털사이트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로 주식하지 마세요. 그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면 분명히 한계가 있단 말이야. 맨날 그냥 세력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맨날 그냥 한가 떠안고 손해만 보고 한 발짝 놓치고 물리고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한번 진또배기 돈 되는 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보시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010-4649-0127 여기로 삼천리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문자로 그냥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절대 어려울 것 없이 귀찮을 것 없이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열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우리 주주님들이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갈 수 있는 게 주식이에요. 어쩔 수 없는 정보 싸움이고요. 정보가 돈이 되는 게 현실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이유로 긴가민가 아리까리 그냥 모르는 문제 찍듯이 도박처럼 주식하는 거 청산하실 수 있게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똑똑하게 돈 벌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삼천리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너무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이 힘든 시기 같이 이겨내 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